최선을 다해서 달려오셨고 이제 임기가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저희 아빠 사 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하셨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말 많은 많은 실적들을 이루셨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집에 도착한 여러 가지 여러 책자들과 공보물들 혹시 확인하셨는지요? 저는 집에 온 시장님들, 구청장님들, 교육감님들, 시의원님들, 그리고 구의원님들, 모든 후보님들의 어, 피땀 어린 그리고 정성스럽게 만든 공보물들을 한 장 한 장 넘겨봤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색깔을 좋아하실 수도 있고 정당을 좋아하실 수도 있고 좋아하는 번호가 있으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희 아빠는 무소속으로 출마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운동을 하면 물어보십니다. 왜 현시 의원님이 왜 무소속으로 출마하셨어요? 공천을 못 받으셨나요? 물어보시거든요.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아빠는 공천을 못 받으신 게 아니에요. 공천을 못 받으신 게 아니라 경선을 붙여주지 않은 정당에 아빠가 분노를 하시고 자발적으로 탈당을 하시고 주민들의 추천에 의해서 주민 공천을 받고 나오신 자발적인 무소속 출마자이십니다. 그러니까 정말 주민들의 추천으로 출마를 하시게 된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저희 아빠는 처음부터 말씀하십니다. 저는 무소속이지만 주민 소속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어르신들께 명함을 드리면서 말씀드립니다. 정당을 이기는 주민의 힘을 좀 보여주세요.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빠도 지금 계속 유세를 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지역, 지역, 지역 일꾼 뽑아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지방선거는 정당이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저희 아빠를 보면 정말 시청 안에 들어가면 정당이 일을 도와주지 않더라고요. 저희 아빠, 저희 아빠 개인의 능력으로 일하셨습니다. 저희 아빠의 깜냥, 저희 아빠의 능력, 저희 아빠의 전문성만 가지고 일하셨어요. 저희 아빠가 정말 열심히 공부하셨고 정당이 도와준 게 없었습니다. 물론 저희 아빠를 시의원으로 만들어준 건 정당의 힘이 있을 수 있었겠죠. 하지만 여러분, 정당의 힘으로 그 사람을 시의원 만들어주면 시청 안에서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건 정당, 당론이 아니라는 걸 저는 이 자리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사람의 전문성, 그 사람의 비전, 확실한 방향, 정말로 이 지역을 개발시킬 수 있는지, 정말로 그 후보의, 그 후보의 전문성을 꼭 분별해 주시고 봐주시기를 제가 정말로 정말로 간곡히 부탁드리고 정말 입에 침이 마르도록 자꾸만 자꾸만 인사드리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명함을 드리면서 정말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 제가 명함을 드리면서 거절당하는 그 거절감보다도 더 속상한 건 그냥 색깔만 보시고 번호만 보시고 에이 하고 이렇게 가시는 그런 어르신들의 어떤 정당에 대한 편파적인 그런 시선들이 저는 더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이 후보가 어떤 일을 했는지, 이 후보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정말 어떤 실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들어보려고도 하지 않는 그런 유권자분들의 모습들이 저는 훨씬 더 안타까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되게 젊어요. 저는 젊은 어, 아이 둘을 키우는 그냥 평범한 주부입니다. 그런데 저보고 만약 출마를 하라고 하면요, 저는 이런 공약을 내세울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젊으니까요, 이 동구에 새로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면서 여러분들의 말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손잡고 여러분들의 힘듦에 공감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공약을 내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 모두 이런 공약을 내세울 수 있으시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런 누구나 할 수 있는 공약 말고 진짜로 진짜 전문성, 이, 이 동구 곳곳에 적재적소에 정말로 필요한 공약을 내세운 후보가 누구인지 공보물, 명함, 이 사람의 모든 곳을 속속들이 한번 보시고 정말로 이 동구에 필요한 후보, 지금 현안 사업이 무엇인지, 이것이 막히지 않고 술술 풀리고 정말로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변화가 일어나려면 누굴 뽑아야 하는지, 이것을 정말로 분별할 수 있는 정말 현명한 유권자가 되어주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고자 저희 아빠를 대신해서 정말 부족하지만 딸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딸이기 때문에 제 말이 얼마나 여러분들께 설득력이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정말로 정당보다 일꾼을 뽑아야 한다는 거는 여러분 유권자 한 사람 한 사람께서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일꾼을 뽑아야 한다. 정말 이 지역을 위해서, 위해서 일해줄 수 있는 진짜 유능한 일꾼 뽑아야 한다. 다 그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색깔 안경, 색 안경 벗으시고 번호 지우시고 정말 후보 한 사람 한 사람 비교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솔직히 톡 까놓고요. 시장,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뭐는 일 번 찍고 뭐는 이 번 찍고 뭐는 사 번 찍고 이렇게 찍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왜 내가 시장을 일 번 찍으면 줄줄이 일 번 찍고 시장을 이 번 찍으면 줄줄이 이 번 찍고 왜 꼭 그렇게 찍어야만 하는 겁니까? 그러면 제가 정말 더 솔직히 그래요. 제가 일 번을 좋아하면 시장, 구청장 일 번 찍고 이 번 좋아하면 시장, 구청장 이 번 찍으세요. 하지만 시의원만큼은 여러분에게 또 다른 답안지 사 번이 있잖아요. 그럼 이 사 번이 정말 어떤 사람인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한 번 더 비교해 보실 수 있는 답안지 하나가 더 있으시잖아요. 비교해 보실 수 있는 선택권이 하나 더 있으시다는 겁니다. 무조건 눈 가리우고 줄 세우지 마시고 한 번 더 비교해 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늦은 저녁 시간에 제가 이렇게 언성을 높이고 목소리를 높여서 불편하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만 저의 이 딸로서의 진심이 여러분들의 진심에 와 닿았으면 하는 진심 어린 바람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간곡히 간곡히 어, 소원하고 요청드립니다. 여러분, 정당의 색깔론에 안경에 눈 가리우지 마시고 정말 후보 봐주시고 집에 와 있는 공보물 그냥 폐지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했는지, 이 사람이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앞으로 이 사람이 시청에 들어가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인지. 여러분, 저희 아빠는요, 이 지역에 사십 년 사셨고 토목 사업을 사십 년간 해오신 분입니다. 이 땅 이렇게 지켜보시면 아, 저기에 무엇이 필요하다, 예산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저거 지으려면 어느 정도 된다, 대략적으로 예산과 기간이 대략적으로 나오시는 정말 전문성 있는 후보라는 겁니다. 저 이 말씀 너무너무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개발사업, 발전사업, 이 동구가 낙후화됐다고 개발해야 된다고 말씀만 하지 마시고 정말로 필요한 후보가 누구신지 알고 싶다면 한 번만 더 사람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이, 무소속이니까 이번에 안 될 거야. 당바람이 이런데 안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한 표 한 표를 모아서 백 표, 천 표, 만 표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정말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 동구 삼 선거구가 깨어 계신 유권자분들로 인해서 정말로 놀라운 물결이 이곳에서 일어나기를 제가 간절히 기원하고 간곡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 저녁 시간에 정말 부족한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